네, 이 시간에 어, 오늘은 주님이 가야, 어, 가야만 하는 길이라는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 땅 위에 오셨습니다. 그렇죠? 네, 요한복음은 이 예수님께서 이 땅 위에 오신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예수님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은 말씀이셨고 생명이셨고 참 빛이 되셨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요한은 예수님을 이렇게 증거하면서 또한 예수님이 어떠한 일들을 하셨는지를 또한 나타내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나타난 표적을 어, 잠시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이 장에 가면 이 가나안 혼인잔치에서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그러한 일들이 나타납니다. 사 장에서는 그 왕의 신하의 아들을 어, 치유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요. 오 장에서는 이 삼십팔 년이나 된 병자를 고치는 사건이 나타나고, 육 장에서는 오병이어의 기적과 그 물 위를 걸었었던 그런 표적이 나타납니다. 구 장은 소경이 눈을 뜬 그런 기적이 나타나고요. 십일 장에서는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요한복음에 나타난 표적과 기적을 이야기를 하면 이 정도가 되고요. 또 실제로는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시고 네, 치유해 주시고 귀신을 쫓으시고 용서해 주시며 그들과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어, 이렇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예수님이신데요. 이 오늘 십팔 장에 나온 내용을 보면요, 이제는 죽어야만 될 운명에 처하시게 됩니다. 어, 많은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는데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네, 죽는 것이 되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셔야만 될 그런 운명이 됩니다. 어, 그렇다면 지금 이러한 일들을 누가 벌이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 삼 절 오늘 본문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유다가 군대와 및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하속을 데리고 등과 회와 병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이렇게 예, 말씀하고 있죠. 어, 이 일에 앞장서는 이가 누구인가 하면요, 어, 열두 명의 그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었던 가룟 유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이 유다, 유다가 누구와 함께 왔습니까? 군대와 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하속을 데리고 왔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것도 무장한 채로 말입니다.
네, 유다가 데리고 온 사람들을 보면요, 이 군대라는 한 무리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이라는 한 무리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라고 불리우는 이 무리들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왜 예수 그리스도를 죽여야만 했을까요? 이들에 대해서 오늘은 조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바리새인들은 성경에 참 많이 등장을 하고 있죠. 네, 그런데 이들의 이렇게 등장하는데 어, 이들의 정체가, 이들이 어떠한 모습을 가졌는지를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바리새인들은 이 한마디로 이야기를 하면 그 민족주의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세계 주변의 그 열강들에 의해서 계속해서 침략을 당하자 어, 이들은 자신의 그 민족 혼을 지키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자신들이 그런 외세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던 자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자신의 민족혼을 지키기 위해서, 그래서 또 다른 표현으로 하면 이들은 더 열심히 하나님을 믿으려고 했고 더 열심히 살려고 노력했었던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하지만 어, 이러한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인정하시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누가복음 십일 장 사십이 절 말씀인데요. 어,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에 십일조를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아니하여야 할지니라. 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 십일 장, 누가복음 십일 장의 내용을 보면요, 이 사십이 절부터 말씀을 보면 화 있을진저라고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요. 이 화 있을진저라는 말씀이 여섯 번이나 계속해서 등장을 합니다. 어, 사십이 절 한 절만을 제가 읽어봤지만 이들은 각각의 채소에 십일조까지 드릴 정도로 철저하게 율법을 지켰었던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버렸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어, 쉽게 말하면 이들은 겉모습과 마음이 달랐다라는 뜻이죠. 사십삼 절은 또한 이들은 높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기를 좋아한다 이렇게 증거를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어, 이들의 신앙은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훌륭했었던 반면에 중심은 그러하지 못했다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내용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들에게 여섯 번이나 화 있을진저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마태복음 육 장에서도 비슷한 말씀이 나옵니다. 어, 바리새인들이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을 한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들은 일부러 시장에 나가서 구제를 한다고 합니다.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구제를 하는 거죠. 그리고 어, 회당과 거리에 서서 기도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말씀도 등장을 하죠. 어, 골방 은밀한 곳에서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다니는 곳에서 기도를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금식도 사람에게 보이려고 흉한 모습을 일부러 보여준다 이렇게 표현도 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즉 한마디로 말하면 이 외식을 하는 자들이었다라는 거죠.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한 것이지 정말 하나님 앞에서 행해지던 그들의 중심을 나타낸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어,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창기와 세리들에게도 친구가 되어주신 분이시지요. 어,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에게만큼은 아주 혹독하리만큼 대적을 하시고 저주를 퍼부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을 대적하셨고 이들 또한 예수님을 적으로 삼은 것 같습니다. 이러한 자들이기 때문에 율법을 대하는 태도도 비슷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도 많은 일들을 행하셨죠. 그리고 손 마른 자들을 안식일에 치료하실 때에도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계속해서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예수께서 안식일에 일을 하느냐 안 하느냐를 쳐다보고 있었던 겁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었고 그것을 지키지 않는 자들은 돌로 쳐서 죽여야 하는 것이 그들이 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손 마른 자를 고쳐줄 때에도 바리새인들이 그 일을 문제를 삼게 되자 예수님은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 즉 생명을 구하는 것이 옳은 것이냐 그른 것이냐 이렇게 묻게 됩니다. 그러나 이들은 그런 예수님의 말에 할 말이 없어지게 되지요. 어, 사실 바리새인들은 이 율법에 대해서 예수님과는 큰 시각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율법을 지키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고 또한 사람들을 사망과 범죄에서 건져내시기 위해서 생명을 살리는 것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그냥 자신을 드러내는 일에만 율법을 사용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신앙의 모습은요, 그저 자신을 나타내고 드러내는 일에 중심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을 어떻게 사랑하고 계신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어, 쉽게 말하면 우리가 처한 그런 더러움과 비참함과 그런 죽음에서 나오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그 신앙에 담겨져 있는 내용이지, 우리가 그것을 잘 지키면 잘난 사람이고 못 지키면 쓸모없는 사람이다라는 그런 의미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내용들을 지적하시게 됩니다. 실제로 이들은 진리나 하나님에 대해서는 아는 것에는 아무런 그런 관심이 없었던 자들이죠. 어, 예수로 인해서 자신들의 기득권이 침해를 당하고 <coughs> 죄송합니다. 자신들의 권위가 무너지고 창피를 당하는 그러한 상황이 단지 싫었었던 것뿐입니다. 어, 여러분, 신앙의 핵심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에 있는 겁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의 모습은요, 그저 자신의 영광을 위한 일이었고 하나님의 이름만을 이용할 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신앙의 대상도 아니었고 그들에게 있어서 경배의 대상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경배의 대상은 율법과 하나님을 동원해서 그저 자기를 증명하는 것 이외에는 관심이 없었던 자들입니다. 어, 우리들의 모습, 소, 모습 속에도 이러한 이런 바리새인들과 같은 외식을 하는, 또한 자신의 신앙을 증명하기 위한 모습이 있는 어, 이러한 모습은 있지 않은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인지 예수님께서 어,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 삼십이 절에서는 이 바리새인 서기관들에게 저주의 말씀을 이야기하십니다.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음, 뱀 같은 자들이 아니고 독사의 새끼와 같은 자들이 아니라 뱀이고 독사라는 뜻이지요. 어, 사실 이 간음하다 잡힌 여인에게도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세리와 창기에게도 병든 자라야 의원이 쓸 때가 있다라고 말씀하시던 그러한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바리새인과 대제사장들에게는 어, 만나기만 하면 이와 같이 싸우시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모습이 결국은 예수에 대한 원한을 품게 되었고 오늘 본문과 같은 상황으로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에 있어서 유다가 앞장을 서고 있는 것이죠. 이 절의 하반절을 보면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유다가 잘 알고 있는 이곳은 감람산이죠. 네, 삼 절에 나온 대로 유다가 군대와 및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그런 하속들을 데리고 어, 등과 회와 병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왜? 왜냐하면 예수를 잡기 위해서이지요. 어, 예수를 잡기 위해서 여러분 로마의 군대가 동원이 됩니다. 얼마나 많은 군대가 동원이 되었는지는 이 신학자들마다 조금 견해가 차이가 있지만 십이 절을 보면요, 군대와 천부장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천부장은 천명을 부리는 사람이죠. 이런 말이 등장하는 것을 봐서는 매우 많은 군대가 동원이 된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많은 군대가 동원이 된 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체포하는 과정에서 그들을 진압하기 위해서일 수도 있고요. 만일 어, 예수님께서 도망을 가시게 되면 수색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인원들이 동행, 동원이 된 것 같습니다. 또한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의 하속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 하속이라는 것이 예루살렘의 성전 수비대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 군대와 하속들이 등과 횃불과 무기를 들고 지금 예수를 체포하러 온 것입니다. 예수 한 사람을 체포하기 위해서 로마의 군대와 예루살렘 성전 수비대원들이 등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다른 표현을 하면 예수를 잡기 위해, 위해서 동원할 수 있는 최대한의 인원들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마치 희대의 흉악범을 잡기 위해서이거나 마치 적국의 엄청난 그런 전쟁 영웅을 죽이기 위해서 전력을 다하는 그런 모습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어, 유다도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었고 바리새인과 대제사장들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었지만 이들이 동원한 것은 세상의 권력이었습니다. 어, 이들이 예수님을 얼마나 미워하고 싫어했는지를 단적으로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이기도 합니다. 동원할 수 있는 권력과 힘으로 예수님을 체포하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어, 그런 이러한 엄청난 권력 앞에서 여러분 예수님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우리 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아시고 아가 가라사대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네, 예수님이 이미 저들이 자신을 미워하는 것을 알았고 죽일 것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알고 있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요. 그러면서 오히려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겉으로 보면 엄청난 이 군대 앞에서 주눅이 들 수도 있고, 네, 압도를 당할 수도 있겠지만 예수님의 모습은 굉장히 당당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일이 일어날 것을 이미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르게 좀 표현을 하면 어, 예수님은 자신이 힘이 없어서 어쩔 수 없어서 체포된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십자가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일이 성취되어야 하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오히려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라고 이렇게 반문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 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내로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저희와 함께 섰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바로 나사렛 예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 너희가 찾는 사람이 바로 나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 이런 예수님의 말씀에 어떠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육 절 말씀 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저희에게 내로라 하실 때에 저희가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아멘. 네. 너희가 찾는 사람이 바로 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예수를 잡으러 온 자들이 오히려 뒷걸음질 치다가 넘어졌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많은 군대와 사람들이 예수님의 그 말씀 한마디에 네, 뒷걸음질 치다 넘어지고 있는 상황이 보여지고 있지요. 다른 표현을 하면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그 말 한마디에 이 세상의 권력이 넘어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재미있는 모습이 하나 등장을 합니다. 칠 절을 보면 다시 누구를 찾느냐 이렇게 물어보시자 예수님은 대답을 하시면서 오히려 자신을 잡으러 온 사람들에게 무언가를 요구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팔 절과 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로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의 가는 것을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삼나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아멘. 예수님은 자신을 잡으러 온 그 사람들에게 제자들을 무사히 잘 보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신 것이 아닙니다. 너희들은 이들이 가도록 내버려 두라 라는 이런 명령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 이 하나님의 신적인 이 권위를 가지고 자신들의 잡으러, 자신을 잡으러 온 사람들에게 오히려 명령을 하는 듯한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제자들을 하나도 잃지 않기 위해서 이 하시는 이 명령을 통해서 이곳 위험한 이 현장을 벗어나게 하려 하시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이후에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는 장면이 나오죠. 아직 이 제자들은 고난이나 박해에 대해서 이겨낼 힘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그 이후에 사도로서 해야 될 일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 이들을 예수님께서 피신시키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 베드로가 조금 이상한 행동을 보이시지요? 보이죠? 갑자기 칼을 빼어 들고는 이 말고라는 종의 귀를 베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이 베드로의 행동을 보게 되면 조금 부자연스럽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억지로 이들에게 끌려가는 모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 이들에게 억지로 끌려가는 모습이라면 지금처럼 칼을 들고 달려가서 예수님을 잡아가는 자들에게 칼을, 칼을 휘두르는 것이 그리 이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은 그런 것이 아니지요. 오히려 예수님은 자발적으로 그들에게 체포되고 있습니다. 어떠한 소란도 몸싸움도 일어나지 않는 그러한 상황이지요. 오히려 이들은 예수님의 권위에 압도를 당해서 넘어지는 자들이었고, 예수님은 이들에게 제자들을 돌려보내라 라는 명령까지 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칼을 휘두르는 것이 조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과거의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 우리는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마태복음 십육 장의 이야기인데요. 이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자신이 이 고난을 당하고 죽게 될 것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간하여 가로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에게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입니다. 어, 꼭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해야 했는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베드로의 모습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죠. 하나님의 일은 생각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만 생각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인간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것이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러한 모습이 바로 사단의 모습과 같았다, 이러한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동일한 모습이 오늘 본문에서도 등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자발적으로 잡혀가시는 예수님이시죠. 그런데 잡히시는 이유는요, 여러분, 십자가의 사건을 이루셔야만 했기 때문에 잡혀가시는 겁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십육 장처럼 베드로는 또다시 사단아 물러가라 라는 그런 소리를 들을 만한 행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루실 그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어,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미 자신이 죽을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미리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어떠한 소동도 일으키지 않고 순순히 잡혀가시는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을 지켜내는 것이 옳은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의 뜻은요, 잡혀야 했고 죽어야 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는 힘이 없어서 잡히신 것이 아니다라는 거지요. 능력이 없어서 죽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과 동일한 내용이 나타나는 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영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 열두 영에서 영이라는 뜻은 군단을 의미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구하면 열두 군단이 넘는 천사들을 동원할 수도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이들에게 잡혀주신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가야만 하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은 이러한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던 분이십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 그냥 외로우시고 많이 고통스러우시겠구나, 이런 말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죠. 여러분, 주님이 걸으셨던 그 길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길은 생각보다 고통스러울 수도 있고요, 우리의 생각보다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또한 뻔히 어려움이 예상되는 그 길을 가는 것만큼 힘든 일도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우리는 그 길을 걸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걸으셨던 그 길이고 그 길을 통하여서 생명을 열어주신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도 나만 힘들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생명을 여는 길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될 수 있는 것입니까? 주님이 이 길의 끝에서 영원한 승리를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알면서도 가야 할 그 죽음의 길 위에 서 계셨습니다. 그러나 그 길이 어쩔 수 없어서 억지로 끌려가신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서서 가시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여러분, 우리의 모습도 예수님과 같이 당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권세를 가진 자이고 진리를 알고 있으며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이 걸으신 그 길을 기억하시면서 당당한 모습으로 이 세상에서의 삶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